전라북도는 올해 10억 원을 들여 초등학교 돌봄교실 과일 간식 지원 시범사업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초등 과일 간식 지원 시범사업은 국산 제철 과일의 소비 확대 등을 위해 초등학교 돌봄교실 학생에게 과일 간식을 전액 보조하는 내용인데요. 올해 도내 381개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과일 간식이 지원됩니다. 사업비는 모두 10억 2,200만 원을 투입하고 학생 1명당 1회 공급량은 150g 내외로 주당 1회에서 3회 공급됩니다. 공급되는 과일들은 친환경이나 GAP 인증을 받은 농산물 중에 표준 규격의 상등급 이상에 해당하는 과일이고 HACCP 인증시설에서 가공 세척 후 36시간 이내에 냉장 유통에 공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전북도 관계자는 지난해 이 사업에 대한 만족도 조사 결과에서 학부모의 92%가 과일 간식 지원에 만족한다는 평가를 내렸을 정도로 호응이 좋다며 2022년까지 도내 모든 초등학교에 과일 간식 지원을 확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